제겐 매우 친한 동생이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철이 들기 전부터 알던 동네 여동생. 어렸을 때부터 알던 때라 여자보다는 그냥 친동생처럼 느껴지는 그런 아이였죠. 이 친구는 굉장히 활발하고 성격도 보통 조용한 여자들과는 다른 그런 친구입니다. 네, 흔히 조금 날라리기가 다분한 친구였죠. 술 잘 마시고 잘 놀고 기가 매우 센 그런 애가 어느 날부터 자주 보이지 않게 되더군요. 네, 이상했습니다. 항상 술자리나 모임 등에서 항상 볼 수 있던 애가 안 보이게 되니 처음에 뭐 바쁜가 보다 했지만 그게 계속 안 보이게 되니 문득 궁금해져서 그 아이 친구들에게 근황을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헌데 이상한 게 친구들도 잘 모르더군요. 요즘 연락 안 하고 연락해도 잘 안 받는다고. 전 불안한 마음이 들어 오랜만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가더군요. 메시지로 넘어가는군요. 다시 했습니다. 마찬가지였죠. 조금 섭섭하더군요. 오랜만에 전화했는데 가시나가 안 받는다고 속으로 투덜대고 나중에 연락 오겠지 하고 신나게 마시고 놀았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서 자려고 누웠습니다. 시간을 보니 새벽 세 시더군요. 아, 피곤하다. 이러면서 침대에 머리를 댔을 때 섬뜩했습니다. 고요한 방에 침묵을 깨는 벨소리. 문득 핸드폰을 받을까 말까 고민하던 차에 왠지 모르지만 받아야겠다는 생각에 보니 역시나 그 아이더군요. 가시나야, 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제 전화하노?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묘한 침묵만이 절 긴장시키더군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수진아.
오빠,
야, 왜 말을 안 하노? 뭔 일 있나? 요즘 뭐 하는데?
그냥 별일 없지?
난 괜찮은데 니 왜 그러는데 진짜? 별일 없나? 말 좀 해봐라.
너무나 진지한 목소리에 전 적응이 되지 않아서 계속 물어봤습니다. 항상 활발하고 웃음을 잃지 않는 애였는데.
아니야, 괜찮아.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잠도 못 자고 그래서.
잠을 잘 자야지 임마. 진짜 괜찮지? 여보세요?
오빠, 나 요즘 계속 이상한 소리가 들려.
수진이 말로는 환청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고 그러더군요. 무슨 소리인지 자세히 말하라고 그러니까 처음엔 신경 쓰지 않았지만 자려고 눕거나 혼자 있을 때 계속 머릿속에서 어떤 소리가 들려왔답니다. 조용히. 무슨 소리인지는 모르지만 계속 끊임없이 자꾸 이런저런 자기 생활이나 힘든 그때의 안 좋은 기억이 계속 나면서 생각하지 않으려 해도 안 좋은 집안 생활이나 불행한 어린 시절의 기억이 마치 누군가가 끄집어내기라도 한 듯 처음엔 잠깐이었지만 나중엔 하루 열두 시간 이상 계속 그런 불행한 생각만 하게 되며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해? 편해질 수 있는데, 그치? 어차피 넌 행복해질 수 없잖아. 너도 알잖아. 안 힘들어. 계속 안 힘든 척 살 수 있어. 몇 년 동안 이런 생각만 하게 될 거야. 너무 힘들지 않겠어? 아주 편해질 수 있잖아. 그럼 더 이상 이렇게 안 힘들어 해도 돼. 응?
존재의 유무는 불확실하지만 어떤 존재가 자꾸 자기에게 말을 했다고 하더군요. 그런 식으로 몇 달 동안 수진이는 괴로워했었던 것 같습니다. 전 그 얘기를 듣자마자 수진이가 요즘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얼마나 편해지고 싶은 마음이 강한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전 계속 좋은 말만 해줬습니다. 그렇지 않다. 넌 모든 사람에게 웃음을 주는 아이다. 필요한 존재다. 널 생각하는 많은 가족과 친구들을 생각해라. 그렇게 한참 동안 위로가 필요한 것 같아서 얘기를 해주다 보니 어느새 아침이더군요. 혹시나 잘못된 선택을 할까봐 명심하라고 말을 한 후에 전화를 끊고 피곤함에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이 주나 지났을까. 친구들과 근처 산장에 놀러간 저는 엄청난 양의 부재중 통화를 제 핸드폰에서 보게 됩니다. 친한 동생 놈이더군요. 부재중 전화가 스무 통이 넘는 걸 보고는 전 무슨 일인지 하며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 어디에요? 아, 씨발, 지금 병원인데 빨리 오세요. 수진이가. 수진이라는 이름을 듣자마자 전 앞이 캄캄해지더군요. 하, 결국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시간 반 동안 부랴부랴 병원에 도착해보니 동생놈은 멍하니 앉아있는 걸 찾았습니다. 다짜고짜 어떻게 된 건지 물어보니 자초지종을 말해주더군요. 괜찮았어요. 다 괜찮았는데. 동생 말론 하도 수진이가 힘들어해서 같이 술 한잔하고 요즘 왠지 자꾸만 야위어가고 다크서클도 심한 수진이 기분 풀어주려고 재미있는 얘기도 해주고 즐겁게 해주려고 오버하면서 노력을 엄청 했답니다. 이 동생이 수진이를 오래 짝사랑해와서 그런지 그런 마음을 안 수진이 역시 조금은 웃음을 찾고 활발하게 잘 놀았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집에 데려다주고 인사하며 돌아서는 수진이 모습이 뭔가 찝찝해서 집에 가던 발걸음을 돌려 다시 수진이 집에 도착해서 초인종을 누르는데 아무 대답도 없고 조용한 가운데 뭔가 끄끄거린 소리만 문에서 희미하게 들려와서 순간적으로 정말 앞뒤 생각 안 하고 옆에 베란다 일 층 올라가서 창문을 깨고 들어가니 거실 천장에서 대롱대롱 매달려 온몸을 뒤틀고 있는 목을 맨 수진이를 보고 순간 당황했지만 침착하게 우선 내려놓고 큰 충격이 있었던지 눈물만 흘리고 있는 수진이를 업고 병원으로 뛰었답니다. 자초지종을 다 들은 전 안정을 취하고 있는 수진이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고 있더군요. 전 소리를 질렀습니다. 바보같이 왜 그렇게 멍청한 짓 하는데, 어?
편해지고 싶었어. 너무 괴로워. 매일 들리는 그 목소리가 미칠 것만 같았어.
다음날 태어난 수진이. 마음이 놓이질 않아 며칠간 연락을 자주 했습니다. 자기도 자기가 한 짓이 믿겨지질 않았는지 일부러 활동적으로 변하더군요. 나가서 놀고 클럽도 가고 그렇게 끔찍한 일은 잠시 잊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결국 수진이는 수면제로 다시 자살을 시도. 이번엔 제가 너무 늦었습니다. 싸늘한 시체만이 집안에 누워있더군요. 침대 위에 편히 누워있는 수진을 보고 제가 밟은 바닥에 떨어진 약을 보고 그때서야 자고 있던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수진이는 편안한 얼굴이었습니다. 지치고 괴로운 얼굴이 아니라 아주 편히 잠든 듯. 과연 수진이는 영원히 편안할까요?